안녕하세요. 여기는 안동시 녹전면 녹내리 구영골입니다. 음, 설치한 지는 꽤 됐는데 제가 일이 바빠서 어떻게 먹이를 준 것은 아니고 사과밭을 운영하고 있어서 낫가로 낫가사과를 주위에 뿌리고 울타리 안에 넣어놨더니 이제 한 마리가 잡혔습니다. 오늘 아침에. 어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이놈이 안 그래도 밭을 다 헤집어 놔가지고 로타리를 쳐놔가지고 짜증나 번거로웠는데 어떻게든 잡혔습니다. 어휴, 씨, 좀 하게 처리하긴 처리해야 되는데. 어우, 오, 들이받네, 들이받아. 처음에 과수원 옆에 설치했다가 아, 왠지 안쪽으로 더 들르면 될 것 같아서 바다 안쪽 산 쪽까지 한 삼십 미터를, 한 이십 미터를 옮겨서 산 중간에 설치를 했습니다. 쭉.